들어줄게요. 공감을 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들어주는 것이다. 상대의 말을 가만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안정감과 평온함을 느낀다. 힘들었겠네요. 공감을 잘하는 사람들은 상대의 감정에 공감을 잘해준다. 그래서 슬펐겠네요. 화났겠네요. 와 같은 말로 상대의 감정에 호응해준다. 응원할게요. 타인의 문제를 도와줄 수는 있어도 해결하는 것은 결국 본인의 몫이다. 그래서 공감을 잘하는 사람들은 용기와 희망을 주는 말을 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준다. 공감을 해준다면서 나도 그랬었어. 다들 그렇게 살아라는 식으로 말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. 비슷한 일이라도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그 일을 받아들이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이다. 공감을 받으려는 사람이 일차적으로 원하는 것은 문제에 대한 해결이 아니라 자신의 기분과 입장에 대한 상대방의 이해다. 첫 번째로 경청해 주는 것, 두 번째로 호응해 주는 것, 세 번째로 응원해 주는 것. 공감을 잘하려면 위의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고 당신 주변에 그런 말을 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그에게 고맙다고 말해주자.